자, 지난 시간까지 여기 그 직업에 대해서 했었습니다. 직업에서 지난 시간에 뭘 했었냐면은 직업을 1D, 2D, 1D, 2D, 3D, 4D 이렇게 나눠가지고 4D 이렇게 나눠가지고 했었습니다. 이게 해가지고 1D 소질, 2D 뭡니까? 업종, 3D 적성, 4D 인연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이 하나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네 가지 가지고 합성이 돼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예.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제가 볼 때는 요 일들이 찾아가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다른 것들은 대강 보면 찾아갑니다. 다른 것들이요. 대강 보면 찾아가는 것 같은데 이 1D 같은 거는 진짜 예민한 분들이 찾아가서 성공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한 것 같고요. 오늘은 운명에 대해서 하는데 운명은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 하나는 원인이고 하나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우리가 운명이 이렇게 왔을 때 그 바탕에는 이런 원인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무슨 일이 이루어질 때 그 원인이 이미 그 기본적인 그 필요 조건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필요 조건에 대해서 오늘 하는 날이고요. 또 결과는 내가 행했는데 그 결과도 이미 어느 정도는 필요 충분 조건으로 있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무슨 상점을 개업했는데 그 개업하는 날짜를 보면은 이미 답은 뒤에 성공의 실패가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이 결과 쪽입니다. 그러니까 참 묘한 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우리 묘미가 있고 동양학은요. 예. 이렇게 하는데 이 직업 입장에서 보면요, 뭘 하는 거냐면은 사주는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 명저 가지고 지금 이 사디를 우리가 했었습니다. 근데 요 밑에 우리가 대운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요 대운을 가지고 하는 날입니다. 대운. 대운 가지고 하는 날인데, 그러니까 직업이 우리가 태어날 때 딱 자기의 적성이라든지 뭐 소질이라든지 무슨 인연, 이것만 가지고 직업이 이루어진다는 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이건 공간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 가지고도 자기 직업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운이 한 40대, 50대 들어간 운이에요, 보니까. 근데 이 사람한테 너는 키가 많으니까 연예인 해라. 그러면은 되겠습니까? 40, 50대 가서 <laughs> 연예인 시작해요? 얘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이 사람 스포츠 운동 잘하는 사람인데 운이 40, 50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너는 운동 잘하고 그러니까 운동에 능력이 있는 그 끼가 있는 사람이니까 스포츠 운동선수 되라. 그 얘기가 안 되잖아요. 40, 50대 가서 운이 들어간 사람이. 그런 거나 그런 얘기죠. 그리고 운이 20대 들어가는 사람한테 넌 정치인이나 그것도 얘기가 안 된다는 얘기죠. 정치는 그래도 한 50, 60대 가서 50, 60대에 꽃이 펴야지 그래서 정치인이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20, 30대 아무리 운이 좋아가지고 정치 뭐 입문을 할 망정 뭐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는 어차피 뭐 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본 겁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제가 정리를 해본 겁니다. 이거는 뭐 더 이제 가겠지만은 뭐 20대에 보면은 대강 한번 뭐 틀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이게 70대까지 썼습니다. 요새는 70까지 뭐 최소한 70까지는 활동한다고 봐야 되니까요. 요새는. 예. 그래서 보면은 뭐 20대는 보통 보면은 뭐 운이 좋은 사람이 시험에 고시라든지 이런 뭐 고시 맞췄습니까? 시험 맞췄습니까? 뭐 고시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그런 계통들이고요. 뭐 연예인, 뭐 스포츠, 뭐 이런 것들을 이런 쪽으로 이제 직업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이걸 하고 이거 같이 맞아 떨어지는 게 되는 거죠. 운하고. 예. 그리고 이제 이 30대에는 뭐 이런 좀 움직이고 활동적인 거니까 무슨 이런 기자, 그리고 무슨 이런 디자인하는 아이디어 하는 사람들, 아이디어라고 쓰겠습니다. 아무래도 30대, 그럴 때, 20, 30대 되지 뭐 기반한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40, 50대 기반한 아이디어가 나와도요, 그건 이미, <laughs> 뭐랄까, 한물간 아이디어입니다. 우리가 머리에 나오는 아이디어는 그 흐름에 좀 벗어나는 흐름이에요. 조금 아무리 뭐 머리를 잘 굴려도, 요새 그거 뭐냐면, 적읍시다. 뭐, 수능 보지 않습니까? 우리 때는 뭡니까, 엿이 어떻게 엿. 몰라. 그전에도 옛날에도 엿이 있긴 있었나 모르겠는데, 그전에도 옛날에 열이 있었을 거예요. 예. 근데 우리 때 같은 때는 엿이잖아요. 요새는 엿을 어떻게 주는지 아십니까? 도끼로입니까? 도끼로. 아세요? 모르죠? <laughs> 도끼를 이렇게, 도끼로 엿이에요. 예? 왜 그런지 아세요? 잘 찍으라고. <laughs> 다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아이디어들이. <laughs> 요새 아이디어들이 이렇게 잘 팔리죠. 그냥 엿하고, 이 엿하고 누가 이거 사주겠습니까? 이거 사주지, 당연히. 네? 이런 아이디어. <laughs> 다 찍으라고, 다 엿하고 도끼 들고 다니더라고.
우리 머리는 안 되잖아요, 이런 거. <laughs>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이게 20, 30대에 나오는 거예요. 젊은 애들. 예. 이게 시대가 이렇게 바뀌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배워야 돼요. 나이 먹어서. <laughs> 시대가 이렇구나. 배워야 돼. 자, 그래서 40대는 그래도 40대는 작가, 뭐 비즈니스를 썼습니다. 군인, 예. 이런 직업에 갈 사람들은 요따가 피크라고 보는 거죠, 이제. 아무래도 뭐, 작가 같은 거 좀 아쉽게 되지 않습니까? 너무 또 나이가 많이 먹어도 작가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예, 학자 같은 경우도, 요거 보면 이제 학자, 50대, 학자, 뭐 사업, 뭐 언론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60대 뭐 이런 정치. 그리고 여기 한의사 썼네요. 예. 한의사도 좀 나이가 좀 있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예술하는 사람들이요. 그리고 70대에는 요 종교하고 요 수사가 썼네요, 제가. 그죠? 이 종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이런저게 뭐 상담하시는 수사 같은 분들도 젊은 20대가 딱 앉아있으면은, 요새는 뭐 젊은 애들이 이렇게 하는데, 좀 얘기가 사실 안 되는 거라고, 그게. 인생 살아보지 않은 사람이 무슨 인생 얘기를 합니까? <laughs> 잘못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직업도 재밌는 게요. 이 직업은 좀 나이가 좀 많으면 유리해요. 그냥 한 8, 90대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한 70%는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 사람 조금만 가지고 그냥 상담원으로서 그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이쪽은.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아, 누구든지 무슨 고민이 있어도 가면은 자기 살아봤을 때 있고 자기 들어본 게 있잖아요. 본 게 있고. 그러니까 그 얘기만 해줘도 되는 거라, 이게. 그게 좀, 내가 볼 때 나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젊은 애들이 막 하는 거는 좀 잘못된 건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시대가 바뀌는 거죠. 옛날에는 뭐랄까 좀 못 배우고 막 이런 분들이 하던 세대에서 이제는 배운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는 진입 단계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서 뭐 외국 유학 갔던 분들도 뭐 직업이 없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맞는 것 같으니까 또 이 짓 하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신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이 이제 매끔 나오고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하는 거죠. 원래는 그건 자기 자리가 아니죠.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종교하시는 분들도 나이가 좀 있어야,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냥 써봤네요. 그래서 이거하고 요 시간하고요. 공간하고 잘 믹스가 돼가지고 직업이 하시다 봅니다. 그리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건 이제 같이 이제 이 중복이 되는 건데요. 뭐냐면, 조금 이따 뭐 이 귀인하고